오늘 김민수 선수 리바운드 9개 했기 때문에 오늘 저랑 얘기할 게 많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오늘 경기 MVP 된 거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난번 동부전에서 아쉽게 이제 연승이 끊겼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다시금 오늘 또 선수들이 마음을 가다듬고 나온 것 같은데 오늘 경기 개인적으로 좀 평가를 해본다면 출발은 좋지 않았었단 말이에요, SK가.
네, 네.
예.
그냥 원래 그냥 저번 때부터 그냥 수비 세게 하자고 그랬는데 근데 생각대로 잘 안 돼가지고 예, 그래서 뭐 거기서 좀 말렸던 것 같은데 근데 뭐 그냥 이 뭐 2쿼터 때까지 뭐 하다 보니까 뭐 그냥 좋은 결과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수비가요. 예. <laughs> 예.
요즘 그 경기가 잘 돼서 그런지 뭐 외곽 내곽 할 거 없이 뭐 득점이 골고루 나오고 있는데
예.
예.
그건 본인의 의도예요? 아니면 감독의 뭐 지시예요?
뭐 감독님도 얘기해 주시고요. 그냥 많이 들어가라고 뭐 그냥 근데 그냥 오늘도 게임 뛰기 전에도 그러셨어요. 그냥 공격보다 수비하고 리바운드 많이 신경 쓰라고 해가지고 공격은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그래도 그냥 저한테 그냥 안으로 많이 들어가는 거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린 것 같았어요.
예. 아.
그냥 또 앞으로도 그냥 계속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 아. 그런데 그 얘기하니까 저는 또 물어볼 게 있어요. 김민수 선수가 이제 항상 SK에서 지금 이제 첫 시즌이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김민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명히 인사이드를 해줘야 될 몫이 있는 그 포지션의 선수인데 지난 시즌과 지지난 시즌 SK의 성적은 좋았지만 김민수 선수로서는 그런 점에서 이번 시즌은 잘 되는데 뒤에 앞선 시즌에서는 잘 안 됐던 그게 오늘 이번 시즌은 되게 잘 된단 말이에요.
네,
예.
네.
그런 지적은 계속 많이 들었었을 텐데.
그냥 작년 때부터 그냥 많이 들어가라고 했는데 근데 부경이도 있다 보니까 그냥 들어가기 쉽지 않고 에런도 그냥 그 뭐 3점 슛까지 안 쓰고 그냥 중간에서 포스트로 들어가니까 또 들어가기 쉽지 않은데 근데 요즘에 뭐 그냥 미안하지만 무경이 다치는 바람에 그냥 많이 안으로 많이 들어갈 수 있게 그냥 되다 보니까 그냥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아. 어. 아.
글쎄 제가 그 질문하는데 최부경 선수가 부상 이후에 갑자기 그 득점이 많아지고 그렇단 말이에요.
예. 20점대 득점에다가, 예.
그렇죠. 근데 더불어서 이제 그 팀 내 동료인데 박상오 선수도 많이 좋아진단 말이에요. 같은 라이벌 의식 안 느껴요?
그렇죠.
뭐 라이벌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동료고 그냥 다 같이 잘하면은 그냥 저도 목표 우승이고 있기 때문에 그냥 또 그냥 누구한테 그냥 잘하면은 박수 쳐주고 엉덩이 쳐줄 거고 그냥 항상 그냥 형제처럼 그냥 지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래요. 아, 김민수 선수 같은 경우 우승 반지가 없죠.
없어요.
그렇죠. 예, 국내로 이제 들어오면서 여러 가지 어떤 그 목표가 있었잖아요. 제가 알기엔 예전에 이제 뭐 그 어머니에게 집 사주는 것도 예전에 한때 <laughs> 여러분 많은 팬들은 아실 텐데 이제 그거는 뭐 이미 이뤘었고 이 다음에 목표는 이제 우승 같은데.
네. 네, 그냥 저도 그냥 <laughs> 목표 그냥 당연히 우승이고요.
예. 네.
그냥 그리고 뭐 저도 그냥 은퇴하기 전에 그냥 어렵겠지만 그래도 저도 그냥 국가대표 한번 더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선수들이 잘한단 말이에요, 분위기를.
예.
아, 오늘 이번 시즌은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가겠다는 그 선수들의 분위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 느낌이 있죠, 분명히 지금은.
그냥 우승. 우승.
<laughs> 그냥 그래.
다른 생각 안 해요. 네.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김민수 선수 얘기를 나눠봐야 될 텐데, 김민수 선수 기록 여러분 조금 전에 이제 나오기 전에 나왔을 텐데 오늘 17득점에 리바운드 9개란 말이에요.
네.
김민수 선수는 이제 저 만나면 항상 이게 이것 때문에 아쉬운 게 있죠, 분명히. 예.
그러니까 리바운드 하나 더 잡았으면 바로 얻어먹을 뻔했는데. 아.
<laughs> 제가 김민수 선수가 더블 더블 하면은 제가 그게 이번 시즌이 아니라 지지난 시즌에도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리바운드 좀 잡아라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도 아쉽게도 더블 더블 실패했어요.
약간 아직도 포기 안 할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 하여튼 오늘 경기 승리 축하를 드리고 이번 시즌처럼 MVP 인터뷰 많이 하는 적이 없었었죠.
네, 이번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최고인 것 같죠. 예. 우리 아마도 이제 팬들도 그렇고 선수들이 많이 도와줘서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뭐 팀한테요? 그냥 제가 뭐 그냥 개인적으로 잘하는 거 없지만 그냥 선수들이 잘해주기 때문에 그냥 저도 같이 잘하게 되니까 그냥 너무 항상 고맙고 그냥 감독님한테도 그냥 끝까지 믿어주셨던 거 그냥 뭐 솔직히 그냥 안 지켜도 그냥 그만인데 근데 예, 그래도 그냥 끝까지 믿어주셔서 그냥 너무 감사드린다고 그냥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김민수 선수가 오늘 아주 큰 포부를 하나 밝혔습니다. 은퇴하기 전에 국가대표 한번 꼭 달고 싶다 그랬는데 태극마크 꼭 이루어지기를 저희도 같이 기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